미국이 5년 뒤, 10년 뒤에 정말 지금처럼 한 나라로 있을까요? 저한테 물어보더라고요. 미국인들이.
어.
지금 트럼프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내가 당선되지 않으면 승복하지 않을 수 있어. 지금 우리가 알고 있던 미국의 민주주의 모습이 상당히 바뀔 수 있다. 주어만 바뀌면은 다 한국에 해당이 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평평한 정보의 운동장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예, 일요일 스페셜 에디션. 예, 오늘은 KBS 강윤기 PD와 함께하겠습니다. 예, KBS 강윤기 PD 나왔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예.
KBS에서 시사교양 PD를 다시 할게요.
그냥 이야기해. 예, 예.
그래요?
그냥 이야기하세요. 괜찮습니다.
네, 아우, 긴장되네요.
왜 갑자기 울고 그래?
네, 예.
<laughs> 이것까지 다 내주세요. KBS PD 왜 최경영 TV에서 오라. 뭐, 예.
네, KBS에서 시사교양 PD를 하고 있는 강윤기입니다.
예. 예. 우리 저 시청자분들은 강윤기 PD 뭐 낯익으신 분들도 혹시 있을 수 있는데 더 라이브를 기획, 예.
아, 네네.
최욱을 스타 반열에 결정적으로 올려놓은 그 PD입니다.
뭐 제가 스타 반열까지 오르게 하진 않았고요. 근데 이제 워낙 최근에 화제가 됐던 프로그램이죠, 여러 의미로.
예.
근데 이제 네, 근데 제가 이제 2020년에 PD 특파원 뉴욕 가기 전에 더 라이브를 직접 기획을 해서, 예, 맞습니다.
그렇죠. 여러 의미로 화제가 됐었던, 예. 예. 팀장이었고 그때. 예.
그래서 이제 그런 프로를 만들어 보자라고 해서 기획을 했고, 뭐 제가 가기 전에 좀 나름 인기도 있었고 잘 나갔었죠.
예. 예. 그렇죠. 예.
근데 이제 예,
더 라이브 아주 잘 나갔었죠. 예. 근데 이제 뉴욕 특파원을 3년을 했습니다.
네, 맞습니다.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큰 영광이기도 하고 자기 커리어 개발뿐만이 아니고 가서 보고 느낀 게 굉장히 많았을 거예요.
20년 8월부터 지난해 7월까지 근무를 했는데 그 시기가 코로나19, 미국 대선, 미국의 중간선거, 뭐 경제적으로도 뭐 금리가 아주 최저금리에서 지금까지 올라갔던 그런 경제적 변화까지, 사실 누가 그러시더라고요.
예. 예. 그러네요.
강 PD는 한 10년에 있을 만한 일들을 <laughs>
아니, 10년이 아니야. 그게 왜냐면 금리 최저 시기에 0.25 그랬었잖아요.
네, 맞아요.
지금 5.25에서 5.5인데 그게 한 30년, 20, 30년의 지금 변화를 딱 한 3년에 어떻게 보면 딱 핵심적인 시기?
예, 네, 맞습니다.
그 시기에 딱 본 거네요.
코로나19 때는 취재하기도 힘들었고, 그다음에 너무 많은 일들이 벌어지니까 이걸 제가 다 감당하기도 쉽지 않았고, 또 여러 군데 출장을 다니니까.
그렇죠. 그렇죠.
근데 지금 생각해 보면 그 저널리스트로서, 그다음 PD 특파원으로서 현장을 정말 많이 가볼 수 있는 기회가 됐고, 미국 사회를 정말 두 눈으로 직접 보고 경험할 수 있는 좋은 기회도 됐었다.
음. 음.
제가 3년 동안 있으면서 34개 주를 갔더라고요.
네. 34개 주.
예.
대단한 겁니다.
그리고 아이템을 세 보니까 한 120여 개 아이템.
저도 깜짝 놀랐는데 3년 동안에 34개 주라는 거는 진짜 취재를 열심히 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 느낀 거를 미국은 내전 중이라는 이 책에 쓴 겁니다. 근데 이제 내전 중이라는 이 어떻게 보면 굉장히 이제 쇼킹한 단어입니다. 민주주의 사회에서 내전 중이라는 거는.
네. 물론 당연히 지금 미국이 예전에 남북 전쟁처럼 양 세력이 나눠져서 전투를 벌이거나 전쟁을 벌이고 있지는 않죠.
예. 예.
근데 제가 보기에는 이미 심리적 내전은 아주 심각한 상황이고 심지어는 이게 이번 대선을 기점으로 좀 이제 걱정하시는 분들은 실질적인 내전이 곧 나올 수 있지 않겠나, 걱정, 예, 그럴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왜냐하면 제가 취재하면서 만났던 미국 실제 시민들 중에 상당수가 미국이 5년 뒤, 10년 뒤에 정말 지금처럼 한 나라로 있을까요?
예. 총을 진짜 쏘는.
저한테 물어보더라고요. 미국인들이. 왜냐하면은 같이 살 수 없는 사람이 너무 많다는 거죠. 트럼프 지지자들은 바이든과 민주당을 어떻게 표현하냐면요.
예.
공산주의자 치매 환자.
공산주의자하고 치매 환자다.
예, 공산주의자인 치매 환자다 라고 판단을 하고 있고요. 반대로 이제 바이든 지지자들은 트럼프를 어떻게 부르냐면은 거짓말장이 미치광이 파시스트다 라고 표현합니다.
한국이랑 비슷하네. 진짜 비슷하네.
제가 이 책을 쓴 이유도 사실은 미국에서 제가 보고 듣고 느꼈던 분열상들이 주어만 미국에서 한국을 바꾸면 똑같아요.
예. 똑같아.
똑같아요.
예.
사실 저희가 언론에서 보면은 트럼프 지지자들의 특징이 있어요.
예.
아주 우락부락한 체형의 백인들인데 오토바이를 탄다든지 약간 무서워 보이고 또 마초 같은 느낌들이 있어요.
그렇지, 그렇지. 예. 그렇죠. 예. 머리에 두건하고.
예. 저도 사실은 미국에 막상 처음 가서 트럼프 지지자들을 만날 때 좀 두렵고 무섭기도 했어요. 왜냐면 제가 마스크를 쓰고 있었는데 그때 저한테 소리쳤던 사람들이 많아요. 마스크 벗어라.
아, 그렇지.
너 왜 여기서 마스크 쓰고 있느냐.
그때 코로나 때.
네네네네. 저는 무서워서 이렇게 두 겹 쓰고 있으면은 정말 윽박지르면서 했던 분들이 많아요.
예.
그분들은 백신도 거의 안 맞았거든요.
아,
근데 제가 기억에 남는 트럼프 강성 지지자가 한 두 명이 있는데 한 명은 트럭 운전사였어요.
예. 예.
이분은 프라우드 보이스와 거의 비슷한 이제 성향을 갖고 있었는데 제가 설득을 해서 만나서 집까지 찾아갔습니다. 근데 이분은 그렇게 오토바이를 타고 막 정말 무서운 그런 마초 같은 분이었는데 집에 가면은 영락없는 정말 친절하고 상냥한 평범한 사람이었어요. 미국의 똑같은 그냥 가장이었습니다.
예.
근데 그 사람이 분노하는 거는 자기가 트럭 운전수인데 2000년대 중반부터 자기가 납품하던 공장들이 다 중국으로 떠나고 아시아로 가면서 자기의 경제적인 기반이 무너지고 이혼을 하고 그 분노와 좌절이 트럼프라는 사람을 통해서 투영된 거죠.
아. 음. 그렇구나.
그 다음에 또 제가 기억나는 분이 이제 네네.
전형적인 사람을 만난 거네.
그 다음에 주디라는 이제 여자분이 있었습니다.
예.
그분은 이제 60대의 백인 여성이었는데요.
음. 둘 다 지금 백인입니까?
예.
예.
주로 트럼프의 지지자들이, 강성 지지자들이 중산층의 고졸 이하의 백인들입니다.
백인입니까? 아, 예.
노동계층이에요. 이 주디라는 분도 정말 어떻게 보면은 미국이 가장 부자였을 때 대학을 나오고 평범하게 살면서 공장에서 행정직으로 일하던 분이에요.
이분은 이제 대학을 나온 분이고, 예.
네네. 그리고 똑같이 동네에서 그냥, 물론 이제 우리가 흔히 아는 미국의 명문 대학이 아니라 그 주변의 지역에 있는 이제 대학들이죠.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미국은 대학 진학률이 한 50% 정도밖에 안 되잖아요.
네네. 더 밑, 더 아래로 저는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예.
미국의 아주 유명한 공장에서 다니면서 평범한 가장이었던 남편을 만나서 이제 가정을 꾸렸죠.
음. 음. 그렇죠.
그리고 이분들은 뭐 남부러울 게 없었어요.
예.
2층 집, 미국의 전형적인 집에서 살면서 차 두세 대 끌면서 이렇게 행복하게 살았는데 이 집도 마찬가지로 2000년대 초반부터 경제적 기반이 무너지기 시작해요.
예. 음.
이분들이 사는 데가 보통 Rust Belt라고 하는 이제 몰락한, 예전에는 아주 유명했던 미국의 제조업 공장들이 많았던 지역이었죠.
공장지대. 예.
그런데 공장들이 하나둘씩 떠나는 거예요.
아.
아시아로, 중국으로 가고 베트남으로 가고 한국으로 가고, 그러면서 자기들 일자리가 없어진 거죠.
음. 음.
원래 이분들은 대부분이 민주당 지지자들이었어요. 그런데 내가 경제적 일자리를 잃고 경제적 기반이 무너지면서 내가 왜 이렇게 망했지?
음.
내가 왜 이렇게 힘들지? 내 일자리를 뺏어가는 사람들이 있어.
음.
바로 저 중국인들이야.
중국 애들.
아시아인들이야.
그렇지.
이민자들이야.
예.
저임금 노동은 다 히스패닉들이 차지하기 시작했거든요.
음. 예.
그래서 이분들이 분노와 좌절과 실망을 하게 된 거죠.
아.
그때 트럼프가 딱 등장을 한 겁니다.
아.
자, 여러분, 여러분들이 힘든 거는 여러분 때문이 아니에요.
그렇지.
우리는 바로 저 외국인들, 이민자들, 중국 때문에 힘든 겁니다. 그리고 그거를 용인하는 이 기득권 정치인들, 부패한 정치인들 때문이에요. 자, 우리 다 들고 일어나서 우리만의 미국을, 위대한 미국, Make Great MAGA라고 하죠.
마가. 왜 아메리카.
Make America Great Again.
그렇죠.
미국을 다시 위대하게 만들자라고 하거든요.
그렇죠. 예.
그분들이 보면은 트럼프 지지자들이 아주 평범한 사람들이에요. 근데 다만 어떤 특별한 경제적 이유를 통해서 분노와 좌절을 하게 된 거라는 거죠.
음. 음. 그러니까 결국 모든 게 이제 경제적 양극화, 사회적 차별의 문제.
네네.
근데 그게 공교롭게도 물론 경제적으로 미국이 이거는 제 진단입니다. 어떻게 보면 패한 거지.
네, 그렇죠.
중국이 WTO에 2000년대 초에 들어가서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2000년대 중국이 싹쓸이를 해버리고 미국에서 월마트에서 거의 한 50% 60%가 다 중국제다.
네네네.
우리는 이제 몰락하네.
네네.
다 중국 때문이네. 그리고 난 다음에 퓨 리서치에서도 중국에 대한 혐오도가 40%인가 그랬었는데 그 혐오도가 2010년대 후반으로 올라가니까 이제 80%대가 확 넘죠.
그리고 거기에 불을 붙인 게 사실 코로나19죠. 경제적 불평등이 더 심해졌고 부자는 더 부자가 됐지만 일자리가 없거나 가난한 사람들은 미국에서 더 가난해졌거든요.
음, 그렇죠.
거기다가 코로나19 어디서 왔지? 중국이네.
그렇지.
예. 그리고 사실은 많은 정치인들이 편승했죠.
아, 아,
뭐 쿵푸 바이러스라고 한다든지.
그렇지. 어. 근데 이제 트럼프가 이렇게 막 주장하는 거. 그래서 이제 중국을 멀리하고 보호무역하고 우리가 쟤들 막 때리고 이러면 우리는 잘 살게 될 거야.
예.
이게 지금 먹히는 겁니까?
이제 저도 그 부분에서 사실은 참 답답한 부분이었는데요.
아,
제가 말씀드린 건 뭐냐면은 미국을 지금 그 사람들은 분열과 그 갈등과 분노를 갖고 있는 게 이민자들에 대한 거지만은 미국을 이끌고 있는 혁신적인 top과 bottom, 바닥도 사실은 이민자들이 이끌고 있어요.
음, 음,
트럼프가 계속 이민자들에 대한 공격을 하잖아요.
그렇죠.
근데 지금 보면 제가 미국에 3년 살면서 느꼈던 건데 미국을 지금 이끌고 있는 사람들이 누구냐 봤을 때 이민자들이 정말 많습니다. 예를 들면은 미국의 혁신, 예전에 미국의 혁신을 이끌었던 백인들이 있었다면은 지금 생각해 보시면 미국의 주요한 IT 기업들의 CEO들 중에서 백인이 없습니다.
어, 그렇죠. 그렇죠.
자, 구글, 인도계죠.
그렇, 인도계인가?
순다르 피차이.
아,
그 다음에 어도비, MS 같은 미국의 IT라든지 혁신을 이끄는 기업들의 CEO들은 네네, 그렇죠.
어, 엔비디아도 그러네. 잭슨 황도 그렇고.
인도계거나 중국계거나 뭐 대만계 포함해서요.
예,
이 미국의 부를 이끄는 혁신적인 기업들은 대부분 이민자들이거나 이민자들의 후손입니다.
예,
그러면은 미국의 가장 어렵고 힘든 소위 말하는 3D 업종은 누가 하고 있느냐?
음,
거기 백인이 아무도 없습니다. 지금 미국의 대도시의 식당을 가보거나 어디 서비스업을 가보면은 다 서빙하는 사람들은 영어를 잘 못하는 히스패닉들이에요.
그렇죠. 어, 예, 예, 음,
그러니까 이게 미국인들이 분노를 가지지만은 사실은 그것 때문에 이득을 보고 있다는 거를 간과하거나 의도적으로 언론이나 미국 사회의 어떤 한 계층에서는 무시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 거죠.
음, 그렇지. 아,
그게 사실 분열의 이제 원인이기도 하고 누군가는 그걸 가지고 이득을 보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 책에서 지금 내전이라는 단어, 그 다음에 이게 정체성 전쟁이다 라고 하는 게 조금씩 이해가 되네요.
네네. 네네. 네, 그 자유주의자와 복음주의자의 그런 갈등을 문화전쟁이라고 미국에서는 1990년대부터 불렀거든요.
그렇죠. 사무엘 헌팅턴, 예.
네네. 예. 근데 저는 이게 이제 문화전쟁의 차원을 넘어서서 미국이란 국가를 어떻게 규정할 것이냐에 대한 미국의 양세력의 거대한 충돌이 지금 시작됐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시작됐다. 우리나라도 지금 비슷한 상황이라고 보세요?
소위 말하는 내전이라고 볼 수 있을 만한 정도의 분열 상황들은 주어만 바뀌면은 다 한국에 해당이 됩니다.
네.
뭐 정치적인 양극화라든지, 근데 우리나라도 지금 뭐 외국인 노동자라든지 그다음에 중국 동포에 대한 이제 혐오가 크죠.
그렇죠. 그렇죠.
이유도 똑같습니다.
음.
내 일자리를 뺏고 있고 내가 경제로 힘든 게 이들 때문이다라고 하는 건데요.
음. 그렇죠. 음.
그리고 이 이유는 결국은 이 국내적으로 봤을 때는 경제적인 불평등, 빈부격차가 심해지면서 그 분노와 좌절을 이제 누군가를 공격하면서 풀고 있는 거거든요.
음. 그렇죠.
타겟을 만드는 거거든요.
예.
한국뿐만 아니라 제가 보기에는 지금 유럽도 뭐 오늘도 보니까 덴마크 총리가 피습됐다고 그러잖아요.
예.
유럽도 똑같은 상황이다. 전 세계가 비슷한 상황으로 가고 있다는 생각이 들고,
사실은 잘 사는 나라들만 그래.
그렇죠.
잘 사는 나라들만 이런 상황에 몰렸습니다, 지금.
잘 살았는데 그 잘삶이 계속 팽창하지 못하고 위기를 겪고 있는 나라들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예. 예. 그렇지.
예, 정확하게 보면. 왜냐하면은 제가 이 책에도 썼지만은 미국이 가장 민권 의식이라든지 보편적 가치에 대해서 인정하고 서로 합의를 봤던 시기가 언제냐면요.
음. 음.
바로 2차 대전 이후입니다.
그렇지.
2차 대전 이후에 미국이 최강자가 됐어요.
음.
정치적으로, 경제적으로, 군사적으로, 외교적으로.
음.
그러면서 미국에서 어떤 일이 벌어졌냐면은 1960년대, 70년대 아, 우리가 이제 부자가 됐으니까 힘 있는 나라가 됐는데 이렇게 흑인을 차별해서는 안 되지 않겠어?
음.
라고 해서 뭐 마틴 루터킹이라든지 흑인 민권 운동이 60, 70년대에 꽃을 피웠죠.
그렇죠.
그러면서 미국이 아, 이제 좀 더 보편적 가치에 대해서 우리가 잘 사는 것뿐만 아니라 윤리적으로도 도덕적으로도 가치를 둬야 된다가 됐거든요.
음. 음. 음.
제가 그 말씀 왜 드리냐면은 지금 아까 말씀하신 대로 이런 분열이 생긴 나라들이 선거로서 지도자를 뽑는 잘 사는 나라에서 벌어지고 있는 거거든요. 근데 똑같은 상황이 뭐냐면은 계속해서 경제적으로 좋아지는 것이 아니라 어느 한계에 다다랐어요.
그러니까 잘 사는데 노쇠해지고 있는 나라들.
그렇죠. 그리고 자신들의 헤게모니가 위협받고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음.
미국 같은 경우에도 예전에 미국이 전 세계를 호령했던 세계 최강자였는데 지금은 보십시오. 중국, 러시아, 인도까지. 이스라엘도 지금 미국 말을 안 듣잖아요. 그러니까 미국인들이 불안해지기 시작한 겁니다.
그렇죠.
제가 미국에 있을 때 이제 뭐 미국 전문가분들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이런 교수분들 만났을 때 농담 반 진담 반으로 하는 얘기가 있었습니다.
예. 음. 예.
이게 이 전 세계적인 분열, 뭐 나라 안에서의 분열과 전 세계 나라끼리의 분열도 있겠죠.
음. 그렇지.
이 분열이 잘 수습되지 않으면 과연 어떻게 될까?
음.
이 종국이 평화가 깨지는 그런 불행이 오지 않을까라는 얘기를 많이들 하시더라고요.
그렇죠. 예.
실제로 지금의 상황이 1930년대에 전 세계적인 상황하고 비슷하다라고 얘기하신 분도 많아요. 저도 좀 그런 불안감이 드는데 경제적으로 1930년대 경제 공황이 왔죠.
그렇죠.
그러면 경제적으로 사람들이 다들 분노하고 좌절하고 실망했을 때 어떤 일이 벌어졌죠? 각 세계 각지에서 극우 파시스트들이 등장했습니다.
그랬죠.
민족주의가 이제 등장을 했고 그때 서로에 대한 혐오, 증오도 최고조로 다다랐죠.
예. 예.
뭐 독일인들은 유대인에 대해서, 그다음에 일본인들은 뭐 조선인들이라든지 중국인들에 대해서 그렇게 얘기했었고요.
그렇죠. 그렇죠.
결국 그런 분열이 전쟁이라는 참화를 가져왔거든요.
음.
근데 저는 뭐 이게 좀 과도한 해석일 수도 있는데 실제로 미국인들 중에서는 그런 불안감을 가지신 분들이 많아요.
이게 미국 대선이 만약에 트럼프가 된다면 선거가 사라진다? 이 말은 무슨 말이에요?
제가 선거가 사라진다는 말을 이제 책에 구체적으로 쓰진 않았습니다.
책에 쓰지는 않았어요.
근데 다만 이제 미국이 지금 우리가 알고 있던 미국의 모습이나 민주주의 모습이 상당히 바뀔 수 있다.
예. 예.
그거는 그 중에는 선거도 포함되겠죠.
아.
왜냐하면은 이번 대선이 워낙 치열하고 서로가 적개심이 너무 큽니다, 지금.
음. 그렇죠.
그리고 절대 상대방 후보가 당선되는 것을 용납할 수가 없어요.
음.
절대. 지금은 선거 전이니까 그런데 만약 11월 대선에서 자기가 원하지 않은 결과가 나왔을 때 제가 제일 두려워하는 것 중에 하나는 결과에 승복하지 않을 것 같다.
음.
그거는 트럼프 측도 마찬가지고요. 바이든 측도 마찬가지입니다. 왜냐하면 너무 치열하기 때문에 2021년에 트럼프 지지자들이 선거를 부정하면서 의회에 폭동을 일으켰죠. 의회를 이제 의사당을.
그렇죠. 예.
제가 보기엔 그거는 약과일 것이다. 이번 대선의 결과로 일어날 후폭풍은 제가 보기엔 이미 그런 걸 경험해봤기 때문에 이번 대선에서 만약에 자기들이 원하지 않은 결과가 나왔을 때 후폭풍은 단순히 뭐 일회성이 아니라 정말로 어쩌면은 물리적 충돌이 벌어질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들고, 그거는 결국 미국식 민주주의의 정말 비극을 볼 수 있다는 건데.
끔찍하네. 그게 남북전쟁 이전으로 돌아가는 건데?
그렇죠. 그렇죠.
남북전쟁 이전으로 <laughs> 돌아가는 거야. 그러면은, 오휴.
지금 트럼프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예.
내가 당선되지 않으면 승복하지 않을 수 있어 라는 얘기를 이미 하잖아요.
그렇죠.
예.
이미 합니다. 예.
그런데 바이든 측이라고 해서 바이든 지지자라고 해서 다르냐? 그렇지 않습니다. 절대 이런 아까 말씀드린 대로 거짓말장이 미치광이 파시스트에게 이 나라를 맡길 수 없다라고 하는 바이든 지지자들, 미국 국민들이 수천만 명 있습니다.
그렇죠.
그분들이 만약에 대선 결과를 트럼프가 된다면 인정할 것이냐? 일부는 아마 무기를 들 수도 있어요.
비슷하게 서로가 충돌할 수 있고 그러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은 한번 돌이켜 봅시다. 트럼프가 2016년에 이제 대통령이 됐을 때 저희가 봤을 때는 기존에 알던 미국 대통령하고 너무 달랐어요.
음.
왜 저러지? 하지만 저래도 되나? 아, 저래도 되나 보다. 라는 이제 소위 갖고 있는 미국식 대통령이 주는 롤모델 효과가 있거든요.
그렇죠.
그게 미친 영향이 큽니다.
음.
그런데 2021년에 미국에서 대통령 선거에 불복하는 폭동이 일어난 다음에 바로 1년 뒤에 어떤 일이 벌어졌냐? 브라질에서는 한 단계 뛰어넘는 폭동이 있었어요.
음.
보소나루가 룰라한테 지니까 보소나루의 지지자들이 의사당뿐만 아니라 정부 건물들을 점거한 다음에 뭐라고 외쳤냐면 군부여 쿠데타를 일으켜라. 이번 선거 용납할 수 없다라고 했거든요. 제가 드린 말씀은 만약에 이번 11월에 미국의 이 대선이 우리가 바라진 않지만 정말 심정 내전을 넘어서서 절대 용납할 수 없는 대선 결과를 이제 그 가진 두 세력이 충돌하는 일종의 내전이 된다면은 전 세계도 비슷한 일들이 벌어질 수 있다.
제가 마지막으로 이걸 물어볼게요. 우리나라에도 트럼프가 나오나라는 그런 질문을 일반적으로 많이 했단 말이죠.
네.
몇 년 동안. 그런데 지금 상황은 우리나라도 트럼프가 나올 경제적, 사회적 토대는 충분해. 그리고 이미 나왔다라고 <laughs> 생각하는 사람들도 많아.
그런 분들도 계시겠죠. 예.
예. 그렇게 생각하는 분들도 많아. 그리고 실제로 외신에도 한국의 트럼프 이렇게 나왔으니까. 그래서 우리나라의 민주주의는 어떻게 될 것 같습니까?
그 지금 이제 유럽 의회 선거를 보시면은 극우 정당이 약진을 했죠.
음. 그렇죠.
예. 그건 유행입니다. 지금 유행.
음.
그러니까 우리나라도 이제 3년제 대선이 있는데 뭐 지금의 뭐 야당 대표나 여당 대표 대통령을 빼고 다음 대선에 나올 저기 후보들은 과연 어떨까 봤을 때 저는 상당히 트럼프식 그 정책이라든지 그런 구호를 외칠 사람들이 나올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음. 음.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미국의 대선 이후에 미국이 어떻게 수습되는지를 봤을 때 그걸 그대로 우리나라에서 벌어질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근데 정말 다시 한번 미국과 한국은 데칼코마니처럼 지금 정치적인 상황이 비슷하게 가는데 우리는 미국이 아니야. 우리는 미국의 달러도 없고 미국 같은 패권도 없고 우리는 미국 같은 군사력이 없어요. 우리의 안전과 생명과 번영을 지키는 어떤 외교 전략, 국제 전략이 필요한 나라예요. 그러니까 미국이 트럼프가 저렇게 하니까, 바이든이 저렇게 하니까 미국한테만 딱 붙어 있으면 어떻게 되겠지.
지금의 대통령이나 대통령을 지지하는 분들이 그렇게 생각하는 것 같아서 저 굉장히 지금 답답한데 그거는 지금 전혀 아니거든. 미국 역사와 미국의 파워와 미국은 망해도 3대는 갈 겁니다.
그래서 저는 아까도 잠깐 말씀드렸지만은 우리가 미국 대선이 한국에 끼칠 영향이 정말 크기 때문에 근데 우리가 대비를 잘하고 있느냐, 정치권이든 뭐 경제권이든 시민들이든 미국의 대선이 어떻게 진행되는지를 지켜봐야 된다.
그렇지. 그렇지. 예.
그리고 준비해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예. 그렇죠.